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아침이 밝았군요. 지금 시간이 5시 42분이고요. 이제 신주쿠 버스 스테이션에 가서 고속버스를 타고 예약을 미리 했습니다. 인터넷에서 3,000엔? 그 정도? 지하철 타고 갈까 생각했지만은 고속버스가 저렴하거든요. 그래도 그래서 고속버스 타고 쭉 가서 스와호수 가서, 오늘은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정 좀 편하긴 해. 왜냐면 이동하는데도 오늘은 시간을 거의 다 잡아먹기 때문에 스와호수 가서 잠깐 있다가 다시 이제 다카야마로 가거든요. 다카야마로. 그래서 딱 도착하고 나면 거의 빨라도 5시, 6시란 말이야. 아니 7시? 7시? 그래가지고 오늘은 다행히 그나마 좀 무리 안 하고 좀 쉴 수 있는 그런 날일 것 같아. シの8ですね。
2番の A でお願いします。
はい。
お待たせしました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일본도 우리나라처럼 휴게소가 있네. 지금은 9시 17분이고요. 30분에 출발한다고 하니까 잠깐 화장실도 들리고 마실 것도 사고 그래야겠어요. 콘소메. 저번에 이거 먹으려 했는데 못 먹었잖아. 우와, 아타타카이. 아타타키 스기. 뜨거워, 뜨거워. 뭐야. 뜨거워. 아, 뜨거워. 이거 너무 뜨거운데? 저 멀리 보이는 건 뭘까? 와, 산들도 장난 아니야. 보면은 산도 엄청 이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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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늦었다. 늦었다.
지금 가미스와역에 도착했고요. 여기 바로 이제 그 미츠하가 사는 동네에 나오는 큰 호수 그 배경지입니다. 일단은 그 호수까지 일단 택시를 이동하려고 그러는데 택시를 어디서 잡아야 할지 모르겠네. 빨리 타야 되는 택시. 왜냐면은 늦게까지 없거든. 거기 다카야마 가는 버스가 만약 완전 늦으면은 신칸센 타고 가야 돼. 돈 엄청 많이 깨지. 네, すいません。ここまで行きたいですが。
立石公園。立石公園か。君の名はだから映画のロケだ。
はい、はいはい。
あ、立石公園だね。
はい。
はい。
다행히 길을 아시는 것 같아. 나 말고도 많이 찾아오나 봐. 자, 여러분, 드디어 왔습니다. 드디어 왔습니다. 스와호수예요, 스와호수. 야, 와, <laughs> 진짜 커. 대박이다 진짜. 어? 여기서 여기에 운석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. <laughs> 여기서부터 사라라라 찍어야지. 와, 야, 야, 엄청난 것 같아. 아, 나와버렸어. 으아, 큰일 났다. 아, 동생 거 이거 빠졌어. 아, 동생한테 이제 죽었다. <laughs> 다행히 액정은 안 깨지고 카메라도 멀쩡한데, 아, 렌즈 쪽에 살짝 손상가 있고 지금 위쪽 케이스가 아예 깨져버려가지고 망했음. 아, 설마 쓰러지겠어 했는데 그 셀카봉이 쓰러지네. 하, 큰일 났어. 아, 일단 갑시다. 여기 있어도 뭐 어쩔 수 없고. 가자. 웬만하면은 가다가 택시가 보이면은 <laughs> 택시! 하고 택시 잡아 탈 거고. 와, 너무 힘들어 내려가는 거. 아, 다른 게 아니고 지금 그냥 걸으면 별로 안 아프거든? 안 아파. 그냥 걸으면 안 아파. 가방에 노트북 있고 그래가지고 무거워서 지금 그래서 다리가 아파요. 아까 오면서 버스 안에서 한 2시간은 자고 1시간 반은 열심히 안마 했는데, <laughs> 그런다고 완전 소생될 리는 없지. 그래도 왔네. 솔직히 어제 아, 내가 여기 올 수 있을까? 내가 여기 올 수 있을까 싶었는데 왔네요. 와서 스와호수 보고 가네요. <laughs> 아주 좋아.
공기도 좋고. 자, 그러면 일단 내려가서, 아니 또 내려가면서 영상 찍을 부분 보이면 또 찍도록 하고, 지금은 일단 내려가는 데만 집중하고 싶습니다. 뭔 소리야? 뭔 소리지? 아, 12시를 알리는 소리구나. 뒤로 걸어갔어야 되는데.
5時6分に出発する 다카야마? 다카야마나 はい。
高山行き、はい。こちらがチケットになります。
はい。
バスターミナルから高山までになります。で、次のお時間は17時5分発です。
はい。乗り場はどこにありますか？
はい。